으쌰, 으쌰. 어? 내가 누군지는 알고 따라오는 거야? 도마뱀이냐고? 아니. 이구아나냐고? 아니. 내 이름은 태구 도마뱀이야. 내 고향은 아마존 강이야. 아마존 강 주변의 숲속을 마음껏 뛰어다녔었지. 아, 가끔 그때가 그리워. 넓고 푸른 숲속을 신나게 달리고 있을 때면 정말 기분이 좋았어. 내 키는 일 미터 정도야. 도마뱀 중에선 아주 큰 편이지. 다른 작은 도마뱀들은 내 큰 키를 부러워한단다. 이 옷의 포인트는 바로 띠와 띠 사이에 있는 점이란다. 이 꼬리 보여? 근육질이지? 이 굵고 긴 꼬리는 우리를 공격하는 무리들을 막는 데 사용해. 나를 괴롭히면 이 멋진 꼬리로 내가 모두 물리치지. 주니버 친구들은 어떤 음식을 좋아해? 나는 새나 죽은 동물, 그리고 카이만의 알을 주로 먹고 사는데 역시 알이 최고로 맛있는 것 같아. 우리는 형제가 아주 많은 편이야. 엄마가 한 번에 삼십 마리의 형제들을 낳았거든. 그중 나는 스물여섯 번째로 태어났어. 이제 우리 형제들이랑 함께 놀러 가야겠어. 친구들도 형제들과 언제나 사이좋게 지내라고 약속하는 거야.